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고딩 2부.
<laughs> 얘 진짜 웃기는 애네. 야, 노랑머리. 난 여자라고 봐주고 그러는 거 없다. 좋은 말로 할 때 꺼져.
어디서 일진놀이야? 됐고 얘 얼른 보내줘.
아, 이게 진짜? 거기 지금 뭐 하는 거야?
경찰 아저씨 도와주세요. 얘가 저 막 때리려고 해요. 그리고 저 남자애한테 편의점 들어가서 물건 훔쳐오라고 시켰어요.
뭐라고? 학생, 그게 진짜야? 아, 아니에요. 그냥 장난으로 그런 거예요.
치, 넌 장난으로 물건 훔치냐?
이씨, 노랑머리 네가 신고했냐?
그래, 내가 경찰에 신고했다. 새 학기부터 학폭이 열리는 거 보고 싶은가 봐?
노랑머리 너 조심해라.
지금까지 너 같은 애들 한두 명 상대한 거 아니거든? 너나 조심해.
거기 학생, 학생은 일단 나 따라와. 아, 저 그냥 장난으로 그런 거라니까요. 얼른 따라오기나 해. 에이씨, 넌 내일 보자.
채이야, 저 경찰 아저씨 이솔쌤 남편 맞지? 어, 맞아. 내가 아까 도와달라고 톡 보냈더니 바로 와줬네. <laughs> 아, 나 진짜 얼마나 놀랐는데. 아무리 네가 힘이 세도 남자애를 어떻게 이겨. 조심해, 채이야. 아는 애가 저렇게 당하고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. 야, 너 괜찮아?
어, 괜찮아.
넌 왕재수랑 무슨 관계길래 저렇게 당하고만 있는 거야? 보니까 중학교 때부터 알던 사이 같던데 중학교 때부터 괴롭힘 당한 거야?
어.
헐, 너 바보야? 왜 몇 년째 당하고만 있는 건데? 쌤한테 말하거나 신고해야지.
그럼 엄마가 알게 되잖아. 우리 집 형편이 좀 안 좋거든. 일하시기도 힘든데 엄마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아. 아빠가 안 계셔서 엄마 혼자 일하시거든.
헐, 그래서 계속 당하고만 있었다고?
어, 나만 참으면 아무 일도 안 생길 텐데 뭐. 괜히 학교에 말하면 엄마도 알게 되고 일만 커질 거야. 그냥 이렇게 조용히 지내다가 졸업하고 싶어. 너도 조심해. 괜히 나 도와주다가 왕재수한테 미운 털 박히면 학교생활 힘들어질 거야. 다음부턴 이런 거 봐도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줘. 난 괜찮아. 이젠 이런 거 익숙하거든.
아, 답답하다 답답해. 아무리 그래도 이렇게 계속 당하고만 있으면 안 되지. 아, 진짜 왕재수 저걸 어떡하지?
야, 나인성, 네 여친 어딨냐? 누구? 어제 그 노랑머리 말이야. 어, 저기 오네. 야, 노랑머리, 감히 겁대가리도 없이 날 건드려? 너 때문에 어제 경찰서 갔다 왔잖아.
어제는 주의만 받고 끝났다며? 나한테 한 번만 더 걸리면 경찰서랑 아주 친해질 거야. 조심해라.
<laughs> 아, 뭐라는 거야. 야, 노랑머리, 넌 도대체 뭘 믿고 이렇게 까부냐? 어? 너 지금 눈에 뵈는 게 없지?
어. 사람이 한 번 죽어보면 원래 눈에 보이는 게 없어. 사이다 귀신 들어는 봤나 모르겠네? 왕재수, 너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사는 게 좋을 거야. 내가 분명히 경고했다.
아이씨, 저걸 그냥 확. 거기 수업 중 쳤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? 얼른 자리에 앉아. 에이씨. 야, 쟤냐? 어, 전 노랑머리. 넌 쪽팔리게 여자애한테 당하냐? 야, 당한 게 아니라 봐준 거라니까. 오늘 겁 한번 제대로 주자. 여자애라 겁먹으면 다시는 안 건들 거야. 그렇겠지?
3부로 이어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